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기도로 중풍병자를 일으키고 죽은 자를 살리는 베드로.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 이때 베드로는 여러 지방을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 내려갔다. 거기서 그는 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드러누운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다. 베드로가 그에게 애니아 씨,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고치십니다. 일어나 자리를 정돈하십시오 하자 그는 즉시 일어났다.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은 애니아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주님께로 돌아왔다. 한편 욥바에는 다비다, 그리스 말로는 도르가라는 여신도가 있었는데 그녀는 착한 일과 구제 사업을 많이 하고 있었다. 이 무렵 그 여자가 병들어 죽자 사람들이 시체를 씻어서 이 층에 안치하였다. 욥바에서 멀지 않은 룻다에 베드로가 있다는 말을 듣고 제자들은 두 사람을 그에게 보내 속히 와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어나 두 사람과 함께 갔다. 그가 욥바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그를 이 층 방으로 안내하였다. 과부들은 모두 베드로의 주변에 둘러서서 울며 도르가가 살아있을 때 만들어둔 속옷과 겉옷을 보여주었다. 베드로는 사람들을 모두 밖으로 내보낸 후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 그리고서 그가 시체를 향해 다비다 부인, 일어나시오 하자 그 여자가 눈을 뜨고 베드로를 보며 일어나 앉았다. 베드로는 그 여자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그녀가 살아난 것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 소문이 온 욥바에 퍼져서 많은 사람이 주님을 믿었다. 베드로는 욥바에서 여러 날 동안 가죽 만드는 시몬의 집에 머물러 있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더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베드로는 룻다에 사는 중풍병자 애니아를 기도로 낫게 하고 욥바에서 착한 일과 구제를 많이 하던 다비다가 병들어 죽었지만 베드로의 기도로 다시 일어서게 되어 믿는 이의 수가 더욱 많아집니다. 오늘 하루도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하루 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을 경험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짐을 고백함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어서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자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적의 주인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